우리 주일 오후 예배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곁에 계신 분들과 우리 사랑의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한 번 더 인사할까요? 어, 추석 명절 잘 보내십시오. 추석 명절 잘 보내십시오. 아, 이번에는 연휴가 길어서 어, 많이들 이렇게 가족 가운데 이렇게 여행도 가는 일들 많은 것 같아요. 어, 어디 곳 어느 자리에 있든지 오고 갈 때 꼭 안전하시고 또 가족끼리 어, 감정적으로 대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좋은 날 만났는데 내가 조금 더 일한 것 같고 저것이 조금 덜 일하는 것 같다고, 어, 저게 아래, 아랫사람인데 저렇게 되겠어, 윗사람이 모범을 벌여야지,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우리 마음 가운데 왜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좋은 날이니까 내가 넉넉한 마음으로 그래 내가 조금 더 붙임 게 하나 더 붙이고 어? 내가 조금 더 선신하고 수고해줌을 통해서 우리 믿는 자가 더 수고하고 우리 말 한마디를 더함을 통해서 그 화합할 수 있는 그런 화목의 직책을 맡은 자임을 잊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기회에 전도의 기회로도 삼으시기 바랍니다. 아멘이시죠? 죽어가는 영혼들, 특별히 우리 가족 가운데, 우리 친주 가운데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있다면 이것을 우리가 안타까워해야죠. 나는 이미 구원받았으니까 아무런 문제 없지, 저것이 걱정이지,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안타까운 마음으로 꼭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믿지 않는 친지를 만나면 꼭 손잡아 주시고 또 품에 안아 주셔서 내가 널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 꼭 그런 마음으로 가정을 세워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이시죠? 가나안 정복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의 분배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십오 장에서 십구 장까지의 말씀에 열두 지파에 대한 모든 땅의 분배가 다 끝난 후에 오늘 읽은 이십 장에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합니까? 도피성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도피성을 택정, 지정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내가 모세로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을 택정하여. 아멘. 자, 내가 누구에게 이르렀다라고 말씀합니까? 모세에게. 이 도피성은 앞서서 모세 때 이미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민수기와 신명기서를 말씀을 보더라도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면 도피성을 만들라라고 이미 앞서서 주신 약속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도 훨씬 이전에 도피성을 예비해 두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땅의 분배를 다 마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제일 먼저 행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도피성을 택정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도피성이 무엇하는 곳이냐? 도피성은 삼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부지 중에 오살한 자. 이게 우리가 고의적으로도 죄를 범하기도 하지만 알지 못하는 사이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죄 가운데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실수로 사람을 해치거나 죄 가운데 빠진 경우에 이 도피성 안으로 피하면 그곳에서 안전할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이죠. 이것은 당시의 시대적 상황으로 이해해 볼 수, 이해해 봐야 하는 것이죠. 실수든 고의든 율법에서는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사람이 죽으면 그 목숨으로 그 값을 대신해야 하는 것이죠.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우리가 이거에 붙들리면 이 땅을 살아갈 때도 저것이 나를 한 대 때렸어? 나도 한 대 갚아줘야지. 하지만 주님이 우리에게 뭘 말씀하셨습니까? 사랑할 것을, 용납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죠. 율법에 매이는 것이 아니라 율법의 근본 정신이 사랑과 긍휼이라는 것을 우리로 말씀해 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삼 절의 말씀 보면 피해 보수자를 언급하는 것이죠. 피해 보복이 따른다라는 것입니다. 피는 피값으로 갚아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앞서 모세 때부터 도피성을 준비하도록 하셨습니다. 칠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도피성으로 지정되는 곳이 여섯 곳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나안 땅 전체에 골고루 분포가 되어 있어서 고의가 아니라 실수 가운데 부지 중에 죄를 범하는 자가 있으면 즉시로 그 도피성에 피해서 자신의 생명을 지킬 수 있도록 하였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명하신 도피성의 제도가 무엇이냐? 도피성에 들어오고자 하는 자들은 성문에서 장로들에게 찾아온 경위에 대해서 말할 수 있도록 하고 그 도피성에 피할 수 있도록 제도적으로 마련해 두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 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그 성읍들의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고를 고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받아 성읍에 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하게 하고.
아멘. 하나님 명하신 이 도피성의 제도를 보니까 어떠합니까? 도피성에 들어가고자 하는 자들은 성문 앞에서 장로들에게 찾아온 경위를 고백하고 들어갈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경우에 따라서 이 죄의 충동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죄의 본성이 있기 때문이죠. 죄에 대한 충동이 일어나고 자칫 충동을 억제하지 못하면 우리도 무서운 죄 가운데 빠져버릴 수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양심이라는 것을 허락하셔서 충동이 좀처럼 행동까지 옮겨지지 않도록 막아도록 막아서게 하는 것이죠.
그러나 반복적으로 죄의 충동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면 이 충동이 양심을 이기게 되고 결국 죄 가운데 빠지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부지 중에 충동되어서 죄의 자리에 서게 될 때가 우리 안에도 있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럴 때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합니까? 그 죄로 인해 해함을 받지 않도록 우리 가운데 도피성으로 피할 수 있도록 제도적으로 마련해 두셨다라는 것이죠. 오 절의 말씀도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오 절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피해 보수자가 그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 이웃을 죽였음이라. 아멘. 자, 도피성에 살인자일지라도 피하면 안전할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는 것이죠. 일단 도피성에 피하게 되면 피해 보복자가 와도 결코 내어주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부지 중에 범죄한 자들에게 과거와 단절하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돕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실수일지라도 당신은 눈에는 눈, 이에는 이인 것입니다. 피해 보복자가 쫓아오는 것이죠. 이들이 안전하게 거주할 수 있도록 도피성을 지정해 주셨습니다. 물론 도피성이라는 제한된 장소에서 이들이 자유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 도피성을 벗어나고 싶은 경우도 이들 가운데 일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제도적으로 살인자가 도피성에 빠져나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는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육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그 살인자가 회중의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나 당시 대제사장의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가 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그 성읍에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아멘.
아멘.
자, 도피성에서 나올 수 있는 경우가 어떠합니까? 살인자가 회중에 의해서 재판을 받아 죄가 없다 인정받을 때 이제 도피성에서 자유하게 나올 수 있는 것이죠. 살인자로 쫓기며 도피성에 피했으니 회중 앞에서 죄가 없다 인정받기는 어려운 것이죠. 이와 같은 경우는 사실 쉽지 않은 것입니다. 다른 방법이 무엇입니까? 육 절의 말씀을 보니까 대제사장이 죽기까지라고 말씀합니다. 대제사장이 죽으면 도피성에 있던 모든 자들이 자유함을 얻게 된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그러니 도피성에 도망쳐온 이 살인자들이 결국 무엇을 기다리게 되느냐? 대제사장이 언제 죽일까 죽을까 기다리게 되는 모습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도피성을 하나님께서 마련해 두신 것은 이 도피성이 의미하는 영적인 상징이 무엇이냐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기 위함입니다. 도피성이 가리키는 영적인 상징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허물이 많죠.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사망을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셔서 우리를 자유케 해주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사해 주셨죠. 도피성 여섯 곳의 지명을 보면 그 이름부터가 예수님을 생각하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본문 칠 절, 팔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을 구별하였고, 또 여리고 동요단 저편 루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 라못과 므낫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골란을 택하였으니.
우리가 납달리의 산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을 구별하였고, 또 여리고 동요단 저편 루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 라못과 므낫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골란을 택하였으니.
도피성 여섯 곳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게데스, 세겜, 헤브론, 베셀, 길르앗 라몬, 바산 골란이라는 것입니다. 도피성이 예수님을 예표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각 지명을 보면 그 담긴 이 지명의 뜻을 보니까 예수님을 생각하게 하는 것이죠. 게데스라는 이 지명의 뜻은 거룩하다, 의롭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 어떠한 분이십니까? 거룩하고 의로운 분이시죠. 세겜은 어깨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정사를 매신 예수님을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와 죄와 허물을 짊어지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헤브론은 동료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중보자가 되시죠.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여 기도해 주십니다. 베셀, 존귀한 보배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 존귀한 보배가 되시는 것이죠. 깨어지기 쉬운 질그릇 같은 우리 안에 보배이신 예수님께서 거하시게 되니 우리가 무엇보다 비길 수 없는 가치 있는 존재가 되는 것이죠. 길르앗 라몬, 높은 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 가장 높으신 분이 되시고 그분께 피하는 자 누구도 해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바산 골란, 기쁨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참된 기쁨이 되시죠. 우리로 웃게 하시는 분이 되십니다. 이처럼 여섯 곳 도피성의 각 지명의 이름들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생각하게 한다라는 것이죠. 죄인된 자들이 가까이 있는 도피성으로 피하면 살게 되는 겁니다. 이곳에 피하면 죄인일지라도 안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저들 가운데 주어지는 것이죠. 열두 지파에 대한 땅의 분배를 마친 후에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하신 것이 이 도피성을 준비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는 이스라엘 자손뿐만 아니라 그들 중에 거하는 객이라고 할지라도 다 동일한 은혜를 받게 되게 하시는 것이죠.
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구 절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우거하는 객을 위하여
선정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 살인하는 자로 그리로 도망하여 피해 보수자의 손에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며 그는 회중 앞에 설 때까지 거기에 있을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도피성을 정하신 이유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우거하는 객을 위함이라고 말씀해 주고 계시죠. 이스라엘 자손만이 아니라 저들 가운데 거하는 모든 자들이 이 도피성의 혜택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차별함이 없는 것이죠. 누구나 피할 수 있고 누구나 피하면 그곳에서 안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도 하나님께서는 도피성을 예비해 두셨습니다. 이 시대의 도피성은 어디라고 볼 수 있습니까? 주의 몸된 교회인 것이죠. 어떠한 죄인일지라도 차별함 없이 교회에 나와서 평안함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손가락질 받던 이들이라 할지라도 교회는 저들을 품어줄 수 있는 넉넉한 은혜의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무엇보다 대제사장이신 주, 대, 대제사장이 죽음으로 자유함을 얻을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참 자유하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주님 안에 거하고 세상에 줄 수 없는 참된 평안함을 우리는 주님 안에 누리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주님 안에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신앙생활 할 때에, 삶의 자리에서 여러 사람들과 관계를 맺어갈 때 다 내 마음 같지 않죠. 예수님 하나님께서도 도피성을 지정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 자신의 삶이, 자신의 생각이 앞서게 됩니까? 다투고 분열이 일어난 일들이 왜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피하라는 것이죠. 누구도 해할 수 없는 것으로 피함을 통해서 다시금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게도 우리 시온성교회가 그러한 곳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 속에서 마음이 상하고 정말 속상하고 원통한 일이 있었지만 주의 몸된 교회에 나와서 예배하고 믿는 자들끼리 교제하는 가운데 위로함 받고 회복이 되고 치료함이 일어나고 다시금 새 생명 얻음을 통해서 한 주간을 더욱더 힘있게 살아가다가 다시 낙심된 그 심령이 있을 때 다시 주님 전에 나와서 예배하며 위로받고 주의 은혜 가운데 다시금 일으켜 세울 수 있는 그런 은혜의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이 그러한 사랑의 사람이, 그런 긍휼의 사람이 되어서 우리 시온성교회가 이 시대에 도피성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그런 은혜의 걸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안에 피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안에서 참된 자유와 평안이 있음을 우리가 고백하며 이 시간에 주님을 찾고 부르짖어 간구할 때 우리 안에 친히 좌정하여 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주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의 나아갈 길을 환히 비춰주시사 죄악된 자리는 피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곳에서 열매 맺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